민수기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교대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돋는 쪽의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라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이사갈 지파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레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스블론 지파라 스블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 지니라. 남쪽에는 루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여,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시무원 집하라 시무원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룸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9천 0백 명이며 또갓집파라갓 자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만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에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 후세 아들 엘리사마여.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백 명이며, 그 곁에는 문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여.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2천 2백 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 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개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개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